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방식의 미니 삼각대를 소개하겠습니다. 라이트닝 M 삼십 미러리스 스마트폰 플렉시블 미니 삼각대입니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든 촬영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미니 삼각대인데요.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자, 고릴라 포드와는 전혀 다른 방식의 어, 미니 삼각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고릴라 포드와의 차이점은 고가나 저가나 상관없이 사용량에 따라서 관절에 유경이 생, 유격이 생겨서 차후에는 좀 헐렁해짐을 넣, 느낄 수가 있을 텐데요. 반면에 플렉시블 미니 삼각대 같은 경우에는 다리 자체가 상당히 부드럽고 거치시 밀착, 밀착 고정력이 좋아서 사용하기가 상당히 편하세요. 다리 각도 노브도 간단하세요. 이렇게 해서 펼쳐보시고 다시 접으시고 러브만 돌려주시고 하시면 좁은 각이 바로 되기 때문에 어, 사용하시기는 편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삼각대에 직접 거치를 한번 해볼게요. 다리를 좀 넓힌 상태에서 다리 자체가 러버 패드가 다, 다 자체가 러버 패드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밀착이 좋아요. 그래서 미끄럽거나 그러지도 않고 딱 이렇게만 딱 잘 잡아주시면 딱 이대로 이대로 딱 사용하시면 되고, 동 같은 게 아니라 뭐 사다리 같은 경우 아니면 철봉 같은 데 매달아놓고 촬영하셔도 충분히 잘 지지를 해주시기 때문에 사용하시기는 제일 간단하실 겁니다. 스마트폰이나 미러리스, 가벼운 디에스엘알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요. 어, 스펙 같은 경우는 자막으로 올라가시니까 확인을 하시면 되시고, 아니면 에스엘알샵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스펙은 나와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이렇게만 장착하실 게 아니라 다른 장착한 사진도 자막 보-, 영상 보시면은 예로 다 사진 찍어서 올려놓을게요. 거기서 확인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자동차의 헤드트레스나 유모차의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장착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그냥 삼각대로 사용하시는 분들 스마트폰 거치대로 해가지고 그냥 거기 달고 이제 애들 유모차 밀고 가면서 이제 스마트폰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여러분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거치가 자유롭고 고정력이 아주 높, 높은 아주 효율적인 라이트닝 M 삼십 미러리스 스마트폰 플렉시블 미니 삼각대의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